스토리는 안 했고 이거부터 하러 가죠. 어저께 했으니까 잘할 거라고 믿어요. 피에이 벡터랑 피비 벡터가 있죠. 한 문제 나와. 지금부터 할 거. 한 문제 나와요. 틀리면 안 돼. 사 점으로 나올 거예요. 대놓고 딱 나오거나 아니면 이십구 번쯤에 저거를 활용한 문제가 나오거나. 지금 익히 경험했어. 몇 문제 나왔었다는 걸. 너를 하러 갈 거야. 요거잖아요. 벡터의 합이 지금 보였잖니? 크기로 되어 있거나 크기로 안 되어 있거나 상관은 없어요. 그러니까 안에 있는 거 분석하러 갈 텐데 이거 뭐라 그랬냐면 앞에 있는 계수의 합으로 나누도록 해라. 그렇게 얘기했죠? 계수의 합으로 나눠요. 이분의 피에이 벡터 더하기 피비 벡터가 있죠. 거기다 곱하기 이 하는 거잖아요. 곱하기 이 하는 거니까 만약에 크기였다면 이렇게 바뀌었을걸? 약간 납득이 됐죠? 그래요? 그러면 여기에 있는 이 가운데 있는 놈을 시점을 이제 시점이 통일되어 있는 상태잖아요. P로 통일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피엠 벡터 정도로 쓸 수 있어요. 이렇게. 이때 엠에이치가 중요했었지? 단 M은 에이비의 뭐였죠? 옳지. 중점 이랬었죠? 가만히 뜯어보면 그렇거든요. 이분의 일 피에이 벡터, 이분의 일 피비 벡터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간곡히 생각해보면 어? 일 차 결합으로 돼 있네? 계수의 합이 일이네? 일선 위에 있겠네. 그러니까 분점일 건데 외분점은 안 나온다 그랬잖아? 내분점일 확률이 높을, 외분점일 거고 그 다음에 이게 일, 일이고 일, 일이니까 크로스 곱인데 일 대일로 내분했어. 중점이겠네. 됐죠? 그래. 피엠 벡터가 에이비의 중점이 될 거다. 이런 얘기고 어 이렇게 되는 거죠 뭐. 여기가 A가 이렇게 있고요. B가 이렇게 있어요. P를 아무데나 잡아놓은 거잖아. 그러면 이렇게 있는데 어, 피에이 벡터는 이렇게 있다고 치고 피비 벡터는 이렇게 있다고 치는 거죠. 근데 피엠 벡터의 정체는 두 개 중점이니까 이쪽으로 가겠다는 소리야. 이렇게 어저께 얘기한 것처럼 일로 가겠다. 네가 피엠 벡터라는 소리니까 곱하기 두 배를 했으니 이쪽으로 쭉 벌어가면 되는 거, 벌어가면 되는 거죠. 벌려지면 되는 거죠. 두 배를 가면 되는 거죠. 실제로 확인하면 그래요. 평행사변정법을 해보면 일로 가고 일로 갈 거니까 두 배 때리면 일로 가는 거잖아. 그죠? 가는 거니까 걔를 이렇게 분석했던 거예요. 두 번째, 어, 피에이 벡터, 이피비 벡터, 총 정리야, 총 정리. 이거를 하러 가요. 그러면 얘도 이렇게 되는 거죠. 아, 너도 그래. 이대로 두지 말고 계수의 합으로 나누러 가야 되겠구나. 하러 갑니다. 삼분의 피에이 벡터, 이피 벡터 이렇게 되겠고 삼을 앞에다 곱할까요? 삼을 곱하러 가자. 이렇게. 그러면 가운데 있는 요놈을 분석하러 가야 돼. 요놈을. 시점이 통일되어 있는 거니까 너를 피엠 벡터라고 놔야지. 이렇게 하면 되고, 단 M은 선분 에이비를 몇 대 몇으로 내분했을까? 이 대 일로 내분한 거죠. 얘가요, 일, 이로 찢어놨잖아요. 이렇게 일, 이로 찢어놨는데 이에다가 피비를 곱했다는 소리는 이랑 비랑 곱했다는 얘기고 일이랑 에이를 곱했다는 얘기고 이런 얘기잖아요. 선분 에이비를 이 대 일로 내분하는 점이겠죠. 이제 좀 정리가 되는지 모르겠다. P점이 이렇게 있어요. 여기가 A가 있고요. 요만큼이 B가 있어요. 에이비가 이렇게 쭉 갔습니다. 자, 의미가 뭐냐? 피에이 벡터가 있고 피비 벡터가 있어. 일단 그거는 아는 거야. 계수의 합이 일이었기 때문에 A랑 P랑 B는, 아, A랑 B가 있고 우리가 지금 찍을 이 M이라는 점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일직선 위에 있을 거다. 그건 안다는 소리거든요. 계수의 합이 이제 일이니까. 네, 그건 이제 하러 갈 텐데 M이라는 게 보면 이에다가 B를 곱했고 일에다가 A를 곱했으니까 이게 이 대 일이로구나. 그거를 알죠. 그래서 여기다가 M을 찍어요. P라는 위치 벡터를 표시한 거니까 이쪽으로 이제 왔죠. 이렇게 이 대 일로 내분하는 점이로구나. 네, 그거를 알아요. 그래서 세 배를 했다는 소리예요. 실제 이제 확인을 해보잖아요. 이렇게 될 거라고. 피비 벡터를 두 배를 했대. 작도를 해보면 이렇게 나갈 거고 피에이 벡터가 이제 저렇게 있을 거래요. 어이씨, 잘해야 되는데. 야, 잘, 잘해야 돼. 안 만나는 거 아니야? 어떡하지? <laughs> 야, 에이, 야, 안 만나면 안 되는데? 마, 만나겠지 뭐. 얘를 해보면 이게 쭉 연결이 되겠다는 소리예요. 아, 연결되는 거예요? <laughs> 되겠다는 소리예요? 오케이. 그러니까 여기다 세 배를 하면 만나겠다 그 소리거든요. 그거를 이렇게 분석하는 거죠. 안 그리기로 마음을 먹고. 그래요. 그렇게 된다는 얘기고. 그 다음에 세 번째. 한 번만 해볼 텐데 되는지 한번 봐요. 한 번만 해볼 텐데. 수능이 안 나올 거기는 해요. 안 나올 거예요 아마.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해보자고. 이제 이거를 하러 가래요. 처음 봤죠 이제. 제가 지금 미리 힌트를 드렸죠. 수능이 안 나올 거지만 해보자고. 무슨 점이겠어요? 외, 외분점이겠죠. 그죠? 외분점이겠죠. 일단 이것도 마찬가지인 게 어쨌든 벡터의 차도 합이랑 마찬가지인 거잖아요. 합에서 차를 유도했을 거니까 여기에 있는 계수의 합을 일단 나누고 봐야 되지 않겠어요? 그렇죠? 그렇게 이제 하러 가요. 얘가 어, 계수의 합이 이니까 이분의 삼 피비, 피에이 벡터 빼기 피비 벡터 해놓고 곱하기 이를 하러 가요. 문제는 얘가 문제네. 아씨, 너 어떻게 하지?
너를 피엠 벡터라고 놓을 거야. 피엠 벡터라고 놓을 거고 M이 문제예요. M이. 요 M이 문제야. M은 힌트는 드렸어. 외분점이거든. 그러면 요 이라는 것을 이렇게 분석해야 좀 낫겠죠. 삼 빼기 일이라고 까지 써놓고 이제 구경하러 가자고. 어떤 현상인지. P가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A를 여기, B를 여기 이렇게 있죠. 어, 자 이제 하러 가자고. 피에이 벡터는 이렇게 있고 피비 벡터는 이렇게 있어요. 자, 이제 일 학년 때 지식이 필요합니다. 사, A에다가는 삼을 곱했어요. 어쨌든 A에다는 삼을 곱했고요. B에다는 일을 곱했어요. A에다는 삼을 곱했고 B에다는 일을 곱했어요. 그래서 이제 같대요. 이게 만약에 더하기였잖아요. 더하기였으면 삼 대 일로 내분하는 점으로 바뀔 거기 때문에 A에다가 삼을 곱했다고 크로스곱이니까 이렇게 됐을 거란 말이야. 내분점이었다면. 그죠? 그래요. 근데 마이너스거든요. 좌표를 어떻게 찍어야 되나? 몇 대 몇으로 외분하는 점일고 선분 에이비를 몇 대 몇으로 외분? 일 대 삼으로 외분 안 돼요. 어, 이렇게 하면 돼요. 내분점 상황으로 생각을 해놓고 내분점 상황으로 생각을 해놓고 그대로 가시면 돼요. 일 대 삼. 할 수 있겠어요? 일 대 삼. 일 대 삼으로 외분하는 점이구나. 너가 M일 거야. 이렇게. 그래서 M점을 찍었으니까 이쪽으로 갑니다. 이쪽으로 이렇게 가겠습니다. M점이 저렇게 된다. 그러니까 쟤는 외분점을 나타내고 있어요. 이렇게 내분점의 상황을 해놓고 거꾸로 추적하시면 되고, 어차피 이제 크로스곱일 거라서 크로스곱일 거라서 똑같이 하면 됩니다. 저렇게 이제 했죠. 그래도 외분점이 좀 귀찮아요. 귀찮아서 어, 그러니 보시면 되겠어요. 저쪽에 사 번 하나 하죠. 사 번은요.
에이피 벡터랑 비큐 벡터가 있어요. 두 개를 더했대. 얘 하나 할 거고요. 오 번은 어, 에이피 벡터에다가 이제 바꿀까? 이에이피 벡터가 있고요. 어, 더하기 비큐 벡터가 있대요. 어, 여기, 여기서도 좀 눈치를 채겠지만 이런 거거든요. 이분의 삼이랑 이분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더하면 일 되는 거잖아요. 여기도 일 되는 거라서 아까랑 똑같은 결론을 얻을 수 있어요. 한직선이 있다고. 분점이 된다고. 어, 얘는 뭐였냐면 다르지? 시점이 달라. 바로 기억나니 이거? 어떻게 했는지? 일단 나눴단 말이에요. 에이피 벡터가 있고 비큐 벡터가 있어요. 나눠놓고 거기에다 이를 곱하러 갔죠. 근데 얘는 시점이 고정되어 있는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새로운 뭐 변수를 좀 동원해야 되잖아요. 이에프 벡터라고 설정하면 될 것 같고, 단 이의 정체는 E는 에이비의 중점, 그 다음에 F는 피큐의 중점 그랬죠? 이거 기억나세요? 어저께 했던 거예요? 어저께 했던 거. 그래요. 여기가 A가 있고 B가 있고요. P가 이렇게 있고 Q가 아래에 뻗쳐 있어요. 이렇게 에이피 벡터가 있고요. 비큐 벡터가 있어. 시점이 통일되어 있는 상황이 지금 아니에요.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 스토리는 이렇게 되겠다. 너의 중점을 E라고 잡자. 그 다음에 너의 중점을 F라고 잡자. 그러면 이에프 벡터를 나타내는 것이 저놈입니다. 그 소리였죠? 이렇게. 얘를 보이는 방법은 어 뭐지? 길찾기로 설명을 하기도 했었었어요. 기억이 나겠죠? 에이피 벡터는 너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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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하면 에이피 벡터가 나와. 그렇게 썼었고요. 그 다음에 비큐 벡터는 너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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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하면 비큐 벡터가 나와. 두 개를 더해서 설명을 하기도 했고, 그 다음에 그렇게 설명하지 않고 해도 돼요. 우리가 지금 했던 방법대로 얘를 위치 벡터로 쪼개서 설명을 해도 뭐 상관없어요. 얘를 보면 이분의 이렇게 되는 거잖니. 어, 종점 H 벡터에서 시점 H 벡터를 빼죠. 그 다음에 종점 H 벡터에서 시점 H 벡터를 빼죠.